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찬양하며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는 8월 첫 주일, 저희가 주님 앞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그 은혜로 새롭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께 예배드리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게 하소서. 이 예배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주님의 뜻을 더 잘 알게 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주님께서 온전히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찬양과 기도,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8월 한 달이 시작되었으니 이 한 달 동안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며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를 때 주님께서 우리의 발걸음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설교하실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성령님께서 온전히 인도해 주셔서 주님의 뜻이 정확하게 전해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께서 말씀을 준비하시는 동안에도 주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믿음과 삶에 깊이 뿌리내려서 우리에게 참된 변화를 가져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로 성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섬김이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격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누는 사랑과 은혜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이 교회와 이 지역사회에 흘러넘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들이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에 주님의 평화와 정의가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나라가 주님을 경외하는 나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주셔서 주님의 뜻을 따라 올바른 결정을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